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황이 좋지 않다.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정찰기 요청!
현장에 무인 정찰기.
상황이 좋지 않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정찰기 요청!
현장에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가스 접근 중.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상황이 좋지 않다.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임무 완료. 훌륭하다.
아, 개미친.
사람 있어요?
응. 아, 두 명이야.
나 빼고 안 돼. 내 총, 총, 가, 이거밖에 없어. 딱총? 권총?
응, 그
스나라도 들고 가.
일단 커버는 그냥 혼자.
하나 땡겼다. 둘 다 땡긴 걸로? 나이스. 어, 맛있죠? 여기, 까빠두개. 하나 다운.
어, 쟤,
여기. 어.
어, 쟤 다른 데 잡았는데?
목표 처리 완료.
우리 잡았음? 아, 우리 잡았구나.
내가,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이거 딱총 개쎄. 뭐야, 이거? 누구세요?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모닝.
돈. 누구야?
아, 뭐야. 보안 나왔는데?
아, 나 자다 일어났다.
아직 그, 지금까지 잔 거야? 두 시간 잔다더니?
<laughs>
레전드네. 여기 뛴다.
목표 표시.
아이고.
와씨, 갈리반도 못 잡겠어. 좆됐다 이거. 이거 옥상?
이거 무조건 굴라그고.
일 층 내려왔다.
아이고.
여기 잠깐만 자고 오는 사람님?
왜 오빠?
형 그리고 현상금 갈까요 그냥?
그거.
이쪽으로.
이거 타고?
아, 오빠라고 알아요.
차량 발견.
징그러우니까.
옆에 하나.
차.
하나.
잡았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카파타지?
나이스. 아, 나 쟤가 로드킬 했으면 나 울 뻔했다 진짜. 내렸다. 앞에 둘.
이걸 어디다 팔았냐?
아.
왼쪽 스나. 여기.
목표 표시.
오른쪽 쓰러지?
확인.
적이 공격한다.
아, 나이스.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아, 근데 관리 세긴 세다. 근데 오른쪽도 다운돼 맞냐? 상점 쪽?
나 저거 좀 긁고 감.
정찰기 요청!
잠깐만, 이 가스 좆됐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왜요?
존나 뛰어야 됨.
아, 거기 가스 안전지역 아니구나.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차 없음?
상공의 적 무인 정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쟤네 때문에 차 버리고 왔어.
헐.
레이더 탐지 개시.
잠기지 않을 것 같은데.
바로 앞에 하나 있는데? 여기? 아, 저가 무인 돌릴게요. 킬스 뭐 들고 있어요?
아, 없음. 무인 살게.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제가 무인 먼저 돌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바로 앞에 있네.
레이더 탐지 개시.
아, 이 새끼들 현상금 먹었다. 아, 내 건데, 현상금. 앞에 내렸다.
떨어졌다. 떨어져. 왼쪽에 찍힌 거 있었는데?
더 있겠다.
저,
여기.
이쪽으로.
으.
얘 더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앞에 싸운다.
확인. 보인다, 돌에.
하나 컷.
적을 발견했다.
어, 관리 존나 세다. 말이 되냐, 이거?
차에 있음, 아직.
확인. 차 탔다.
아, 간다.
공격받고 있다.
내렸다, 하나. 여기다 쓰러져.
나이스. 다운.
나이스.
현상금 이 집인가?
응.
이동 중.
아, 근데 저 학교 때, 학교에 가게 나와가지고.
잊어버려.
저기 개 뛴다. 여기.
적을 발견했다.
여기 스나 쏜다.
이동한다.
아, 좆됐다. 못 올라왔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수류탄!
트램이 맞음? 하나 일 층?
일 층 갑바 터져. 이 층도 갑바 터지면 돼?
얘 나갔다.
하겠다! 목표 자체!
이 팀장?
여기 두 팀이었음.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두 팀이었다고?
응, 저 지금 학교 쪽에 팀구가 하나 붙었었나봐.
학교 쪽에 또 있음?
그건 모르겠는데?
있을 거면 스나 쏘더니.
이거 바로 무인 돌려봄?
어, 씨발. 봐봐, 있어, 있어. 아, 나 렉 걸렸어. 둘임? 얘네?
정찰기 요청!
현장에 무인 정찰기.
뭐야, 확산탄 뿌렸다.
내가 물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하나 붙었음?
아, 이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하나 쓰러짐?
나이스.
상황이 좋지 않다.
어디 쓰러지니?
바깥에. 아마 이 층에 있을 거임.
이 층 방구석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왜 안 지키냐?
안전지대로 가.
어.
어, 나이스. 이게 왜 갑자기 안 지키냐?
아, 이거 뒤에서 싸움? 잠시만.
왜 아직 안 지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치킨인데? 안에 있는데? 둘?
레이더 탐지 개시.
존나 세네. 여기.
보급 위치 발견. 그냥 무시해.
아, 이거 보고 있는 건가? 아, 아래로 뜨네? 아래 방금 지나가는 거 보였다.
수류탄 투척!
일단 오른쪽. 아, 아, 하나 가파타지, 씨발.
하나 다운. 잡아 찍고 있어봐요.
응, 그 화장실에 있음. 어딘지 알지?
하나,
나이스. 얘 바로 무인 돌려봄.
이거 뛰었다.
이동 중.
하나 쓰러짐.
좀 멀음? 나 좀 멀음?
하나 쓰러짐 일단.
이건 취소.
확킬까지 왔음. 여기 있다. 내 바로 앞에.
타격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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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격장.
어. 아, 이걸 졌어.
아이고.
잠깐만. 아. 에임, 에임 십창 났음. <laughs>
아, 지금 살리겠다.
귀관과 싸울 인원이 없다.
아, 개조졌네, 이거.
재배치까지 기다려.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얘 둘 살았어.
오늘은 여기까지다.
둘 다 살았어. 뒤에. 아, 나 씨발 컴퓨터 멈췄어.
아, 이거 성전탑인데?
홍대탑. 아, 진짜, 진짜. 그냥 안 쏠게요, 그냥.
어, 나 준비만 좀 뽑았음.
차, 어차피 우리 탄 없어갖고.
나 준비만 전임.
아, 이거 아들이 하나 들어야겠다. 그 앞에.
적을 표시한다.
까불펑?
아, 씨.
아, 또, 또 기절 타먹었다, 씨발.
아, 제가 가파터지. 아, 먼저 맞았어, 이거.
누가 이미 왔다 갔어.
아, 이거 월 샷이 되네. 두, 두 명임?
어디야?
한 일 평집이랑 하나 내 바로 담벼락 바로 뒤에. 여기 붙는다, 여기 붙는다.
아, 씨발, 이 새끼들한테 또 죽었네.
십 위 안에 들었다.
나쁘지 않아.
미 미루메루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이거 커리, 커리, 커리 무조건 가야 돼. 많이 떨어질 거임.
맞아.
커리 연상금도 많네.
미루메루.
커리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미루 형이 약간 커리 성이다거든요? 앙, 앙형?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저는 이제 저 이지스 클랜 때문에 저기 디귿자 성 예전 가지고.
적이 강화하고 있다.
뭐를 또
목표 발견.
아, 내 건물에 떨어졌어.
시작하라.
사람 있다고?
아, 저기로 갔다.
네, 강화 강화 강화
둘이랑 싸운다. 찍어주세요, 바로 여기.
일 층인가?
어디 갔어요? 아, 내 위에 떨어졌다. 내 옥상? 방금.
여기.
적을 표시한다. 필요한
써갖고 이걸 못 드시네.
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 전부 처치.
한, 앞에, 앞에 도망갔다. 일로. 뭐야?
저 아까 놓친 거 쓰러져.
아, 씨발.
나 돈 많은데?
내 옆에. 쓰러지.
사람들 또 난다.
아, 여기 이 층.
알겠다.
혼잣말?
나이스.
무장 가능.
무장기.
무장 가능.
보급 위치 발견.
커리 어떤데? 커리 어떤데?
아따 꿀이고.
알아?
별로 안 달아. 일 킬밖에 못했어.
나도. 나 무슨 샀는데?
무장 누가 샀는데? 아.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아니, 나는 만
무장
어, 좋아, 좋아.
원,
유령, 유령 뽑아, 유령 뽑아.
투하가 접근 중이다.
불편하다.
아니, 나는 애초에 만 원이 있었어. 거지들아. 모아서 왜 사냐고.
저 바로 유령이야.
무인 하나 있거든요.
적을 표시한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개피야, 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어, 오케이. 다운이야.
잘했어.
더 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여기. 미루메루 오빠한테 갔다.
아직 더 있다. 한참 더 있다.
음.
여기 개피.
이동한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이건 취소.
아, 씨발, 지랄.
아, 씨발, 파지, 파지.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파지, 파지.
김치 창고.
쏴주고 있어. 살아봐. 두 명?
네 명, 네 명.
아, 너 뒤졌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창고, 씨발
레이더 탐지
유령이다, 유령.
새끼.
개시.
카바타지. 아, 나이스. 여기도.
아, 네, 둘 더 있어.
옥상 가파펑? 옥상 가파펑?
아, 때려, 긁었는데, 긁었는데 안 죽었어.
알았어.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아, 씨발, 이거 뒤에도 있었어? 팔집 개피야.
아, 팔집 다운?
씨발 새끼, 이거 뭐야.
아, 파집, 파집도 있어, 파집 두 명.
아군이
파집
팔집 일 층.
군락에 있다.
옥상에 하나 있고.
일 층에도 하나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둘 다 일 층 계단. 세 명인데?
어디 계단이야?
아군이 군락에 있다.
그냥 일 층 올, 일 층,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뒤에 왔다, 뒤에 왔다.
외부.
확인. 나 갑바 중.
아, 팀장.
나이스. 뭐야, 이거 팀전이야?
진짜, 진짜.
아, 나 컴퓨터 존나 멈추네. 얘 이게 캐올게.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우리네.
유령.
치.
아, 트레일 붙었어.
나 내려온 미드야?
고같은 목표가 무력화됐다. 고생했다.
일 층이다, 얘.
내 앞에 하나.
한,
얘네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한 팀 유령.
하나 컷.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하나 더 컷. 내 앞에 하나 더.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까발펑.
적을 표시한다.
나, 나 죽이러 온다.
적을 표시한다.
나이스. 하나 더.
봐줘야 돼?
아, 씨발. 어, 누울 뻔했다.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하나 더. 나 다섯 팀.
앙, 걔 쓰러짐. 어, 뒤에 아직 하나 있다.
어, 잡았. 유령 있어. 조심해.
야.
다 다운이?
모르겠는데?
또 있어,
아직 있네.
아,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유령. 까바펑, 까바펑.
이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어, 정신 존나 없네.
어, 그러니까, 나 갈 뻔했어. 더 있다?
가스가 온다.
내가 쓰지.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하나 개피.
레이더 탐지 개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하나 다운. 둘 다운.
아직 있어. 까바펑.
여기 방탄복이다.
쓰러짐.
하나 잡어.
기관단 총이다. 방공권 취소하지.
와, 이걸 뺏겼다고?
다운 시켜놓은 거였어, 이거 내가. 잡은 거야.
하니까 천천히 먹어야 돼, 이거. 응.
하나 다운. 나 갑바 좀 너무 많이 맞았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내년 죽기 일부 직전.
됐다, 오빠.
내가 한다.
벌칙관 들었다, 벌칙관 들었다.
오빠,
상공의 아군 무인
저럴 줄 알았어.
그냥 까바펑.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저럴 줄 알았어.
아니,
오, 카우팔 빼고 나이스.
아니, 너무 바로 앞에 있어. 너무 바로 앞에. 아, 앞에 살았다.
가스가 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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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뺏어버렸네.
앞에 이상점에 살렸어.
아유, 괜찮아.
응?
확인.
유령인가?
바로, 바로 존나 띠.
방금 건 취소하지.
아, 씨발, 뒤지지 마, 뒤지지 마.
아, 뚜바.
아, 이 새끼 투명 얘기야, 투명 얘기야. 투명 먹음?
그 잡음.
나이스.
저 차 내린 건데?
시간이 다 됐다. 임무는 실패다.
버거야 버거 그거. 아 투명이 뭐야 이 새끼. 이 캐릭터 끼면 투명 버그 걸리는 거 같은데 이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총을 찾았다. 이건 취소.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저격 총을 이건 취소.
아, 그거 캐릭터 그거 렌더링 버그 버그 있다던데.
아니면 돈 좀. 이거 돈 좀.
필요한 사람 있나?
이거 앞에 네 명이다 누나.
잘못됐어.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보이는데?
재보급을 위해
내려봐.
누가 우리 메루 메루 형 메루 형 괴롭히노?
귀환하겠다.
왼쪽?
하나 쓰러져?
많다.
여기 하나 메루 형 거기.
좆됐다, 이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등산 좀 안 보임.
와, 씨.
하나 가볼빵 누나. 다운.
다 터뜨린 거 아니야?
아 뺐어. 앞에 있네.
어, 나이스!
오, 예.
호이, 나이스.
뭐야. 거의 나이스.
응.
마지막 와이어 다 잡았어.
그니까.
나이스 나이스. 거의 거의 뭐야.
했어.